온넛에서 세정거장 후에 우돔숙에서 내려서 여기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메가방나로 갈 예정입니다. 방콕 비티에스를 타려고 기다리면 건너판 전광판에 보면 다음 열차가 몇 분 후에 도착하는지 보이게 됩니다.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이용하는데 참고할 수 있습니다. 비티에스는 온누부터는 외곽으로 빠지는 곳은 가격을 십오 바트로, 멀리 가도 십오 바트, 가까운 데도 십오 바트, 이렇게 서민들을 위해서 교통요금을 정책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에서 같은 것이지만 시내 쪽으로 나갈 때는 시내 쪽으로 가는 요금에 좀 할증? 이런 게 붙게 되는 거죠. 우돔숙역 오 번 출구 쪽으로 가면 셔틀버스 서비스 to 메가방나 표시가 나옵니다.
오 번 출구로 나갑시다. 오 번. 힘드시면 왼쪽 리프트로 아니면 걸어 내려가세요. 여기 이렇게 프리다 킬로 그래피티가 보이면 그쪽 방향입니다.
오 번 출구를 내려오면은 세븐일레븐에 있고, 여기에서 좌회전, 오른쪽에는 시장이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 왼쪽에 있는 이 노란 존 안에서 버스를 기다리면 셔틀버스가 옵니다.
이렇게 비아버스에서 메가방나 앱을 키면은 메가방나 셔틀이 어디 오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휴 다 밑에 뭐 뭉쳐있네. 좀 시간 걸리겠다. 고양이 발견.
안녕.
추루를 내놓아라.
안녕. 응?
물어버릴 것 같아요. 물을 것 같아요. 싫대. 미안. 저것이 메가방나에서 오는 셔틀버스고 바로 길 건너편에 내려줍니다. 오실 때는 저기서 내리시면 돼요. 바로 타는 거 건너편. 지금 저 버스가 돌아서 저희가 있는 자리로 올 것입니다.
네, 프리 셔틀버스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운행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 버스를 타고 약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를 타고 가면은 메가방나 나옵니다.
메가방나 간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메가터미널에서 정차합니다.
메가방나 버스터미널에서 우선 모두 다 하차를 하게 됩니다. 이케아를 가실 분들은 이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요. 셔틀을 타고 와서 하차한 후에 이케아 가는 버스를 앞에서 타게 됩니다. 이 차를 타면 우돔숙까지 같이 나가게 되니까 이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차는 열두 시 이십 분에 있고요. 현재 이쪽에서 버스를 타고 내리, 다시 이케아에 한번 내려주고 걔가 우돔숙까지 간다. 여기서 한 가지 팁! 버스 어플 비아에 이 어플리, 어, 큐알코드를 찍어서 이 메가방나 버스를 등록을 시켜야지 이 메가방나 버스가 오고 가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큐알 스캔하기. 버스 대기 장소입니다. 여기를 메가터미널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무료 셔틀버스를 타거나 일반 버스, 일반 버스는 이백육 번 그리고 백팔십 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터미널에서 바로 건물로 진입을 하면 빅씨 엑스트라가 있는 곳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이제 메가방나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연결되어 있어요. 동그랗게.
메가방나를 구성하고 있는 거 이케아, 센트럴 백화점, 홈프로, 하버랜드, 메가 시네플렉스, 그리고 빅씨 엑스트라, 그리고 음식점들을 이곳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면 꽤 넓은 곳이라서 어느 정도 쇼핑은 이 지역의 모든 것을 흡수한 것 같아요. 여기 빅씨 엑스트라도 상당히 크고 물건들이 좋습니다. 규모 면에서는 이쪽 사무프라칸 가는 이쪽에서 모든 쇼핑몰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메가방나 이 층에 있는 거는 메가 시네플렉스네요.
이야, 진짜 상영관 많다.
엄청나다. 여기 극장이 좋은 게 모든 의자가 이렇게 등받이가 뒤로 제껴집니다. 오늘 볼 영화입니다. 여기는 센트럴 백화점입니다. 센트럴 백화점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른 복도나 이 외부는 또 이렇게 몰로 되어 있어서 모든 진짜 샵이 브랜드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은 볼링장과 아이스 스케이트장이 따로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케아, 홈프로, 센트럴 백화점, 빅씨 엑스트라, 그 다음 메가 푸드워크, 이쪽에 음식점 있는데 여기가 메가방나입니다. 지금 이쪽은 뒤쪽 광장으로 어, 식당들이 몰려있는 곳 중에 중심 광장입니다. 보면 모든 식당은 거의 다, 태국에서 보이는 식당은 거의 다 와 있다고 보면 돼요. 앞에 시즐러도 있고 스타벅스, 샐러드 팩토리, 그리고 새마을 식당 다 들어와 있습니다. 샤브샤브집. 이쪽으로 가면 식당이 나옵니다. 식당으로 가보시죠. 워낙 넓어서 먹거리 식당들도 여러 곳에 퍼져 있는데요. 존 A 쪽에도 이렇게 식당들이 있고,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존 B입니다. 이쪽에는 현재 이 원형 광장 있는 데 있고, 이 주변으로 식당들이 몰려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에 이렇게 식당들이 몰려 있는데요. 이런 여러 음식당들이 일 층, 이 층에 모여 있습니다. 이쪽에 이 층에는 시즐러, 그리고 한국 고깃집, 그리고 샤브시. 이쪽 샤브시를 시작으로 통로를 따라가면 어, 샤브샤브 집들이 쭉 몰려 있습니다. 진짜 방콕 시내에서 봤던 웬만큼 체인점 음식점들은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없는 게 없이 어, 찾으시는 브랜드 거의 다 있을 겁니다. 이쪽에 오시면. 저희가 좋아하는 페퍼런치. 한식이 땡기신가요? 한식 더 비빔밥 있습니다. 비빔밥 이백칠십 바트, 김치찌개 이백오십 바트, 김치볶음밥도 이백오십 바트, 김밥, 라면 이런 것도 있네요. 김밥 백칠십 바트, 라면 백육십 바트. 일 층에는 와인 커넥션도 있고, 이게 또 태국식 음식이네요. 일식집도 있고 라면집, 그리고 야키니쿠 라이크, 그리고 어, 일식, 혼모노 스시. 주중 런치 메뉴로 지금 이런 세트가 라면과 뭐 돈부리 세트 이런 게 있어서 여기서 먹을까 합니다. 오늘 런치는 여기에서 먹는 걸로. 이로하 라면 전문점 들어갑시다. 여기는 메가방나에서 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라멘 이러하네.
라면에 우선 덴푸라가 나와야 되는데 덴푸라 아직 안 나왔고, 나는 라면에 돼지고기 덮밥 세트, 어, 음료수까지. 이게 한 이백오십 바트 정도? 그게 한 이백칠십, 이백팔십 바트.
팔십.
먹, 먹읍시다. 덴푸라동 좀 약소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시오라멘, 쇼유라멘, 그 다음에 돼지고기 덮밥.
돼지고기 덮밥.
여기 메가방나는 지금 사무프라칸 가는 쪽에 생긴 복합 쇼핑몰인데요. 여기는 이케아 있고 로빈슨 백화점, 그리고 빅씨 엑스트라, 인테리어 용품 홈프로, 메가 시네플렉스, 그리고 식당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저기 앞쪽에 이케아가 보이고 메가방나입니다. 여기는 약 방나 지역의 중심부로서 여기서 수완나품 국제공항과도 가깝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온 것처럼 대중교통은 비티에스 우돔숙에서 오 번 출구로 나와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왔고요. 여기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 밤 열 시까지. 저게 일 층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 존 A입니다. 존 A에도 일, 이 층으로 나누어져서 식당이 있고요. 보니까 일 층에는 스타벅스부터 오봉뺑, 그리고 이 층에도 여러가지 이탈리아 음식, 일식집, 피자집들이 같이 있네요. 일 층에 오봉뽕, 오봉뺑, 마이생, 여기는 술집이 있고, 아, 여기 물 그대로 있네. 여기 물에 들어가서 할 수 있습니다. 신발은 <laughs> 벗어놓고요. 이렇게 그레이하운드 카페, 요시노야, 가치야, 여기 휴식 공간입니다. 아, 여기는 존 A에 있습니다. 존 A 일 층. 어, 옥가주가 있네, 여기. 옥가주가 어떤 데죠?
샐러드로 유명한데요.
샐러드로 유명한데. <laughs> 네, 여기 유기농 식재료 같은 걸로 해가지고 방콕에 여러 가지 지점이 있는데, 저기 남자 아저씨들 얼굴 세 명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깔끔하게 식사하기 괜찮은 곳입니다.
샐러드도 크게 나와요.
어, 샐러드 같은 경우 되게 양도 많고 좋아요.
여기는 섹션 A 일 층의 식당들입니다. 아무래도 일본 식당들이 많이 있네요. 섹션 A 옆쪽으로는 바로 이케아가 있습니다. 이 이케아 앞에도 우돔숙으로 가는, 어, 버스가 여기에 섰는데요. 아무래도 여기 말고 아까 빅씨 엑스트라 앞쪽에 메가 터미널 앞쪽에서 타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태국 음식점 바닝도 있네요. 여기도 음식 깔끔하고 괜찮아요. 여기 바닝, 여기도 태국 음식점인데 가격도 적당하고 깔끔합니다. 지금 메가방나 이케아 옆쪽으로 해서 일 층에 들어와 있고요. 모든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바로 애프터유가 있네요. 이 층에는 맥도날드 보이고, 또 한 가지의 팁, 이케아 태국, 어, 회원이 되시면 여기는 커피가 두 잔이 무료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평일날 한 잔이 무료인데 여기는 회원이면은 두 잔이 무료입니다. 커피나 티로 선택해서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쇼핑몰과 이케아로 들어가는 공간이 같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쇼룸도 이렇게 오픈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식당이 있고요. 이 왼쪽으로는 쇼핑몰입니다. 여기는 이케아 팝업 쇼룸인데 이렇게 타이 스타일로 이렇게 해놨네요. 레스토랑. 재밌네요. 이케아 쇼룸 타이 레스토랑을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태국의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laughs> 재미있습니다. 어디에 있을 법한 그런 식당의 모습이네요.
이케아 푸코입니다. 방나. 간식으로 이렇게 먹고, 이케아는 두 잔이 무료. 커피를 받던지 티를 받던지 이렇게 티를 가져가면 돼요.
여기 이케아 식당도 꽤 넓고요.
오늘의 이케아 간식, 여기 크로아상, 에그 크로아상이 팔십구 바트, 초코 케이크 삼십구 바트, 에그, 에그 타르트 하나 십구 바트, 음료는 무료, 총 백사십칠 바트.
얘 세일하는 거. 이케아 옆쪽을 나오면 아이들과 이용하실 수 있는 하버랜드 있습니다. 건너편에 토이저러스 있고 하버랜드 있습니다. 메가 스마트 키즈 하버랜드. 여기 하버랜드 쪽으로 내려가는 쪽입니다. 아, 홈프로 옆쪽하고 연결되네. 홈프로는 가전, 인테리어, 생활용품, 전기, 가구 모든 것들이 다 총집합된 곳입니다. 여기 매장이 다른 데도 가봤는데 엄청 커요. 넓고. 홈프로 이건 정문 아니고 뒷문 정도 되는데요. 그 옆쪽으로 가면 이렇게 하버랜드 쪽으로 가는 안내판이 있습니다. 메가 하버랜드 해피팜. 아이들 데리고 오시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스타벅스도 또 있네요. 부모님들 쉬실 수 있는. 위치는 이케아 뒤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 여기 이 층, 일 층도 있으니까 부모님들 기다리실 수 있고요. 하버랜드 엘리베이터 타고 입장하네요. G 그라운드 층, 일 층, 이 층. 보면 뭐 자동차를 타거나 여러 가지 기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 층 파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음, 주차장이 있고 메가파크, 여기가 메가파크입니다. 또 산책하는 기분 나쁘진 않은데 공중보행로.
웬 쓰레기인가 하겠지만 여기에 바로 탑스 푸드홀이 있다는 사인이었습니다. 끝없는 샤브샤브집. 여기도 샤브집. 여기는 산타페 좀 싼, 어, 패밀리 레스토랑. 여기는 보트누들 뭐 그런 쪽인 것 같은데요. 있고 토카이 야끼니쿠. 여기도 샤브집 일 인당 얼마씩 내고 먹는 샤브집. 여기서 저희는 모모 파라다이스를 갔죠. 옆쪽 스타벅스 쪽으로 넘어갑니다. 여긴 또 다른 샤브집. 보면 보통 한 사백구십구 바, 오백구십구 바 내고 시간 안에 먹는 곳이고요. 여기는 보니까 사백이십구 바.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붙는 거는 서비스 요금하고 그 다음에 부가세. 그렇게 보시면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엠케이 스키, 그리고 건너편으로 나이스 미추 한국 고깃집이 보이네요. 여기는 오이시 그랜드 Japanese 뷔페 레스토랑. 여기도 일 인당 육백구십구 밧을 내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뷔페 샤브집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층에 전부 다 식당들이 되어 있고요. 모모 파라다이스 저희가 몇 번 갔는데 저기도 괜찮아요. 보베 스테이크하우스. 여기는 개인당 뭐 제일 높은 거는 천육백구십구 바트. 뭐 꽤 센데요. 아주. 그리고 플래티넘이 천백구십구, 프라임이 팔백구십구, 보통이 육백구십구. 아, 제일 낮은 등급은 삼백구십구가 있는데 오, 제일 높은 등급은 엄청 비싸네요.
에이치앤엠 홈도 있고 몰 자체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소파나 공간들이 꽤 많이 있어서 뭐 중간중간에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일러스트 때문에 들어왔는데 여기 편집샵이었네요. 그래픽 티셔츠들 이쁜 거 많고 가격도 적당해요. 두 장 샀습니다.
메가방나 푸드코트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이건 치킨 요리고 이거는 밑에 햄버거가 깔려있는 그런 요리예요. 넣읍시다.